자, 대표 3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입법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이것을 풀어라 했습니다. 여러분 딱 보이죠? Y 대입법을 딱 할 수 있게끔, 그죠? 그래서 이걸 1식이라고 2식이라면 1을 어디다 대입한다? 2에 대입한다. 자, 대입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자, 4x 마이너스 3, y 대신에 2x 플러스 4를 대입하자. 이것이 6이다. 자, 이걸 정리하면요. 4x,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6x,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12는 6이다. 자, 동류항끼리 계산하면요. 요거 하면 마이너스 2x 되죠. 그죠? 마이너스 2x고 넘겨 6 더하기 12니까 18이 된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9가 된다. 자, y값은요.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y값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여기다 대입해주면 y는 2 곱하기 마이너스 9에 더하기 4니까 마이너스 18에 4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14가 되나요? 그래서 이것을 만족하는 것은 뭐냐? 지금 얘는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4가 바로 이 연립방정식 해가 된다. 자, 그런데 이것을 A라고 이것을 B라고 했죠. 그죠? 자, 구하는 게 뭡니까? 근데요? 지금 얘는 A에서 빼기 B를 구하라. A는 마이너스 9고요. 빼기 어떻게 되죠? B는 마이너스 14. 자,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되죠? 마이너스 9 더하기 14니까 정답은 5가 되겠다. 그래서 얘 몇 번? 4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두 번째 거 볼까요? 자, 얘는 보세요. 저 좀 대입해 주세요 라고 딱 나왔죠. 그죠? X는 이렇게 돼 있다는 것은 이것을 바로 가지고 바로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1을 바로 2에 대입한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X 대신에 이걸 대입하는 거죠. 그죠? X 3y 빼기 12 빼기 y는 마이너스 5다. 정리 좀 할까요? 3y 빼기 y는 2y 되네요. 그죠? 자, 11 넘어갑니다. 플러스 11 되고 6이 되네요. 그죠? Y는 3. 자, x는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X는 자, 3 대입하면요. 9 빼기 11 마이너스 2가 되네요. 그래서 이것을 만족하는 해는 뭡니까? 마이너스 2, 3이 바로 해가 된다. 자, 구하는 게 뭡니까? A제곱 더하기, 요게 A고요. 요게 B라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구하는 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A제곱은 마이너스 2의 제곱, B제곱은 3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 3의 제곱은 9 해서 13이 답이 되겠다. 3번이 답이 되겠네요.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3-2번 표현 바꾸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2번. 자, 이것의 해가 이것의 해다. 이것을 만족한다는 소리죠. 이것을 동시에 만족하는 xy가 있죠. 그 xy를 엿다 대입하면 만족한다는 소리야. 그렇게 되게끔 a 값을 구하라. 맞아. 어렵진 않죠. 자, 얘도 뭐죠? 저 좀 대입해 주세요. 그렇죠, 그죠? 요거 1식이라고 요거 2식이라면 2식이가 1식에 대입해달라고 이렇게 몸부림치고 있죠. 그죠? 그건 뭡니까? 자, 2를 어떻게 1에 대입. 보입니까? 그러면 y 대신에 요걸 바꿀 거예요. 그러면 5x 마이너스 2에 y는 4x 플러스 10이 되겠죠. 이렇게 되죠. 그것이 자, 이렇게 자, 그것이 마이너스 8이네요. 정리 좀 할까요? 5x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8x 요래 하면 마이너스 20 이퀄 마이너스 8. 자, 요거 동량 계산하면 마이너스 3x가 되고요. 자, 20이 올라오면 마이너스 플러스 되죠. 플러스 20이니까 12가 되네요. 그러므로 x는 마이너스 3으로 하면 마이너스 4가 되겠다. 자, y는 몇 더 대입하면 되죠? Y는 4 곱하기 마이너스 4 더하기 10이니까 y는 마이너스 6이다. 그래서 이것의 해는 뭡니까? X는 마이너스 4고 y는 마이너스 6인 거죠. 이 해가 이것을 만족한다 그랬죠. 즉 x 대신에 마이너스 4, y 대신에 마이너스 6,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돼서 12. 이것이 얼마다? 0을 만족한다. 그러면 마이너스 4a는 28이죠. 자, 그러면 a는 여기 죄송해요. 플러스 28. 그럼 4a는 28이니까 a는 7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a 값을 구하면 a는 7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3-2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대표유형 4번. 자, 별표 3개. 썼죠. 보샤. 자, 대표 4번 하기 전에, 자, 어떻게 하냐고요? 별표 3개를 빵빵빵. 자, 별표 3번 한다. 자, 대표 4번 문제를 보니까요. 어떤 문제냐면, 자, 연립방정식이 있는데요. 자, 연립방정식이 있는데, 2x 플러스 y는 10이고, 그 다음에 3x 마이너스 y는 1 빼기 k야. 여러분, 이 연립방정식 못 풀어요. 왜요? 얘를 모르면 못 풀어요. 근데요, 뭐라 그랬습니까? 를 만족시키는, 자, 이것만 가지고 못 푸는데, 조건이 하나 더 들어옵니다. 하나 들어옵니다. 시키는 Y의 값이, 자, 조건 하나 들어옵니다. Y의 값이 X의 값의 2배다. 이때 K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죠. 자, K를 모르기 때문에 연립방정식 못 풀어요. 그런데 뭐죠? 조건을 하나 더 줬죠. Y의 값이 X의 2배다. 무슨 말입니까? Y는 2x다. 이런 소리죠. 그죠? 맞죠? 그죠? 그럼 결국 무슨 말입니까? 이 조건을 만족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것을 동시에 만족하는 그 y값, x, y가 있는데, 자, 여기서 시키는 y값이 이것을 만족하는 y값이라는 건 뭡니까? 이것의 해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 해의 y값이 x값의 2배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해의 x값의 2배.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얘는 2x 플러스 y는 12는 자, 해를 만족하는 거고요. 얘도 만족하죠. 결국은요, 얘와 얘를 만족하는 xy가 이것을 만족하는 xy가 된다는 거예요. 별표 3개, 빵빵빵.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풀어주는 건 어렵지 않죠, 그죠? 어떻게 합니까? 이걸 1식이라고 이걸 2식이라면 이것의 해가 이것의 해란 소리야. 그러면 y 대신에 2x 대입해주면요. 자, 2x 플러스 2x는 12, 4x는 12, x는 3이다. 자, 그러면 y는 어떻게 됩니까? 2배니까 이렇게 되겠죠. 즉, 3,6이 이것의 해인데 그 해가 바로 뭡니까? 이것의 해다 하는 거죠. 이해됩니까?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의 해니까 얘도 이것을 대입하면 성립이 되겠죠. 그죠? 대입해주세요. 3 곱하기 3 yu 그것이 1 빼기 k야. 9에서 6을 빼니까 3이 되겠죠. 1 빼기 k야. 그럼 k 이렇게 이항하면 k고 3 이렇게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가 돼서 우리가 원하는 k값은 마이너스 2가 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같은 문제죠? 4-1번 해보겠습니다. 4-1번. 자, 4-1번. 자, 연립방정식이 있습니다. 얘가요. 마이너스 x 플러스 6y는 7. 자, 그 다음에 4x 마이너스 ay는 14. 자, 이것을 만족시키는, 자, 이거는 못 푼다 그랬죠. 왜요? A 때문에 못 풀어요. 연립방정식 못 풀어요. 근데 A 때문에 못 푸는데 조건 하나가 더 들어왔습니다. 이것을 만족하는 Y, 이것의 해, Y가 X의 값보다 3만큼 작다. X의 값보다 3만큼 작다. 이것을 만족한다는 거죠. 이것의 해가 이것을 만족하니까 결국 이 해는 얘랑 얘랑 두 개 만족하는 해가 바로 이것의 해가 된다. 즉 마이너스 x 플러스 6y 7 1식이라고요. 얘는 y는 x 빼기 3 이것은 2식이라고요. 이거와 이거와 이것을 동시에 만족하는 해가 바로 이것을 만족하는 해와 똑같다. 되겠죠? 자, 이것은 어떻게 합니까? 2식을 1식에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x 플러스 6 y 대신에 x 빼기 3 이고 7. 정리 좀 할까요? 마이너스 x 플러스 6x 마이너스 18, 18, 그죠? 그리고 7. 자, 동량 계산하면요. 5x. 자, 18 넘어갑니다. 7 더하기 18은 25. 그래서 x는 5가 되겠다는 거죠. 자, x 5가 나왔으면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y는 5 빼기 3. 2가 되죠. 그래서 이것의 해는 뭡니까? 5,2인데요. 이 5,2가 바로 뭐죠? 이것의 해도 된다는 소리예요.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것의 해가 이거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이 되겠죠? 자, 대입하면요. x 대신에 5 대입하고요. Y 대신에 2 대입하면요. 이것이 성립된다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2a는 20이거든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6. 그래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a는 3이었다는 거죠. 되겠습니까? 이렇게 돼서 4번이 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4-2번도 별표 3개. 자, 4-2도 별표 3개. 뭐 다른 문제는 아니지만. 자, 4-2번을 보겠습니다. 자, 4-2번은 별표부터 칩시다. 빵빵빵 3개. 자, 4-2번. 자, 어떤 문제냐 볼까요? 자, 연립방정식이 있습니다. 어떤 개냐면 3x-2y는 20이고 그 다음에 2x 플러스 ay는 6이다. 자, 여러분 이거 못 푼다 그랬죠? 왜 못 풉니까? A가 A를 모르기 때문에 연립방정식 못 풀어요. 그런데 여기에 조건이 하나 주죠. 그죠? 이것을 만족시키는 이것의 해인 xy 관계가 x와 y와 관계가 얼마다? 4대 1이다. 즉 이것의 해 xy 관계가 4대 1이다. 그럼 우리가 내항끼리 곱하고요. 외항끼리 곱하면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 나오죠? 뭡니까? X는 4가 나옵니다.
즉, 이것의 해 xy 관계가 이렇다는 거야. 자, 그렇다면 얘는 어떻게 할 수 있죠? 얘는 3x-2y는 20. 자, 얘는 x는 4y. 즉, 이거와 이것을 동시에 만족하는 xy가 바로 이거와 이것을 만족하는 해가 된다는 소리죠. 자, 그러면요. 얘는 뭐죠? 저쪽으로 대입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그죠? x 대신에 4y 대입할게요. 3 곱하기 4y 마이너스 2y는 20이야. 자, 그러면 얘는 12에서 2를 빼면 10y가 되겠네요. 10y가 20이니까 y는 2가 되겠죠. y입니다. 자, y가 2면 x값은 나오죠. 그래서 4배니까 x는 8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얘 해가 뭡니까? x8, y2니까 얘 해는 뭡니까? x8, y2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 8, 2가 바로 이것의 해니까 여기다 대입해서 성립하겠죠. 그죠? 대입합니다. 2 곱하기 8 더하기 2 곱하기 a는 6이다. 그러면 2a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 16이죠. 그죠? 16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10이 되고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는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